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감염된 스프렁키를 치료해줘!
재빈이 세상을 돌아다니며 블랙에게 감염된 스프렁키들을 치료해 줬었는데요. 결국 블랙까지 만나서 보스전 끝에 블랙도 물리쳤지만 아직 감염된 친구들이 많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여기! 감염된 스프렁키들을 치료해주는 게임의 팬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아직 치료되지 않은 다른 스프렁키들도 치료할 수 있을지.
그럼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과연 어떤 팬게임이 있을까요? 지금 딱 봐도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그죠?
그럼 일단 이 중에 이 분홍 색깔 표지 그레이가 있는데 좀 궁금하거든요?
응? 가볼까요?
<laughs> 그레이가 좀 대충 생겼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불쌍합니다.
뭐야?
어, 뭐야?
<laughs> 요렇게 3명 치료할 수가 있나봐. 일단은 더플이 있네요. 요렇게 보니까 좀 귀여운데?
뭔가 물인가 음료 액체가 있어요, 액체.
저희를 쳐다보고 있는데 요거를 먹여줘야 되는 건가? 꿀꺽?
그리고 룡룡 자는 거 아니에요?
먹었어요. 냐냐, 잠들었어? 뭐야?
오! 된 건가요?
<laughs> 그냥 맛있는 그 미숫가루 먹여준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는 핑키가 있습니다.
핑키? 아, 핑키가 아픕니다.
아, 지금 핑키는 좀 눈이 아파가지고 이거 안약 넣어줘야 되나봐요.
눈을 원래대로.
또? 넣었다.
오?
아, 붕대, 붕대.
아직 아픕니다.
얼굴도 좀 치료해주고.
오? 성형?
아, 성형해주는 건가?
성형하는 거 아니에요? 아, 됐네. 아.
<laughs> 아, 성형이 예쁘게 잘 됐네요.
네요. 이쁘죠? 이쁘네요.
그 다음에 클루커. 아, 클루커는 지금 여기다 뚜껑을 이렇게 씌워줘야 되는 것 같거든요?
오! 짠.
뚜껑. 요건 뭘까?
오, 뭐가 남았습니다.
요거는?
눈?
아, 약간 재부팅하는 느낌인가 봐요? 기분 좋아졌다. 아, 이게 치료하는 게 굉장히 간단하네요. 그럼 그 다음에는 요 첫 번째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이번 제비는 모자를 벗고 있는데 엄청 귀엽거든요?
귀여운 재빈입니다. 과연, 응?
아, 일단 펀봇이 있어요. 저희 아직 고치지 못했잖아요.
해볼까요? 펀봇을 찾아라.
펀봇을 찾아야 되나봐.
바로 보이는데? 아니구나. 그냥 일반 캐릭터죠.
얘네는 지금 케찹을 맞은 일반 캐릭터 같거든요?
<laughs> 걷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아, 너무 꿀렁꿀렁 다녀요.
콩콩콩콩. 그죠?
<laughs>
어딨나? 펀봇.
걷는 게 진짜 너무 귀엽다.
열심히 살피고 있어요, 지금.
펀봇이 어디 있을까요? 펀봇은 그냥 일반 스프렁키랑 좀 다르게 생겨가지고 발견하기가 쉬울 것 같은데.
맞아요. 뭔가 비밀 공간? <laughs> 열심히 뜁니다. 아, 됐다.
아, 여기 있다!
아!
발견했어요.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치료를 하네.
이빨이 엄청 뾰족뾰족해요.
그죠? 감염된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은 롬이 있는데, 롬.
롬? 오?
아, 약간 기계를 재부팅한 느낌이네요.
뭔가 새로 이렇게 한 거죠. 대화할 수도 있는데요.
말 걸어보자. 아, 아직 펀봇이랑은 말을 할 수가 없대요.
조금 더 고쳐야겠죠?
이거 뭐 와이어 선 같은데, 아, 요거를 연결을 해줬어요.
선? 아, 안에 고장난 걸 붙여주고. 하나 더 해야 되거든요?
아, 이제 말 걸어볼까요?
좋아요.
오, 됐다, 됐다.
아, 이렇게 고쳤나봐.
아, 이런 식으로 좀
아, 뭔가 화면이 나오고 있어요.
눈이 생겼습니다.
<laughs> 귀여워. 걱정스러워 보이는데?
그죠?
아, 웃는다. <laughs> 난 살았어.
안녕, 펀봇. 이제 넌 우리 팀의 일원이야. 사이먼을 돕게 될 거야. 알겠지? 오.
알았어. 아, 이렇게 해서 사이먼을 펌봇이 치료해주는 건가 봐.
그러면 이번에는 펀봇인가요?
<laughs> 사이먼이 나오겠죠?
오, 뭐야?
아니, 사이먼 잡아야 된다.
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잡았어요.
오케이.
아, 이건 원래 게임이랑 똑같은데.
잘 잡네. <laughs> 치과 아니야, 치과? <laughs>
<laughs> 이거 충치 치료해주는 것 같은데요?
이빨 색깔이 다 달라요.
<laughs> 이빨이 너무 거대하거든요?
그죠? 뭐죠, 저건?
일단은, 아, 백신을 묻힌 초콜릿이래요.
초콜릿인가요?
그럼 맛있게 잘 먹겠죠?
좋아요.
냠냠, 냠냠.
뭐야, 초콜릿으로 치아 건강을,
<laughs> 맛있게 먹었어. 이빨이 딱 닫혔네요.
그죠?
그 다음에 칼이 있는데, 칼이 왜 있지?
칼은 뭘까요? 아, 밧줄 풀어주는 건가?
아, 그런가?
뭐야?
아, 눈이 이렇게 막혀가지고 눈을 뚫어준 거네.
눈까지 잠긴 거죠.
이렇게 해서 대화해볼게요.
좋아요. 고마워, 펀봇.
<laughs> 눈물 나고 있어. 고마운가 봐.
하지만 난 사람들을 죽였는데 왜 날 구해주는 거야?
안녕, 사이먼. 그건 네 잘못이 아니야. 블랙의 잘못이지. 그러니 너도 우리 팀이야.
알았어.
아, 요렇게 해서 펌봇이 또 구해주네요.
아,
이 다음에도 또 나오겠죠?
그죠?
그럼 그 다음으로는 이 중에 좀 고뻘 모드 같은 게 있는데 요거 해볼게요.
탐정 같습니다. 뭔가 명탐정 제빈? 이런 느낌인가요?
<laughs> 이거 터너 모자 뺏어서 쓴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럼 한번 해보자.
그러네. 좋습니다.
아, 지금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사이먼부터 지금 심상치가 않거든요.
많아요. 그죠? 입에 막 다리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사이먼이 너의 손과 충돌하지 않게 해.
오, 도망가는 건가 보다.
엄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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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요게, 아, 요, 지금 그게 사실상 제빈이죠.
요걸 잡히면 안 되는 거네요. <laughs> 이거 제빈이구나. 제빈 머리, 아, 이거 제빈 손인가 봐요.
아, 그죠? 제빈, 이렇게 피하는 거죠.
시간 동안에 이렇게 잘 피하면서 사이먼에게 잡히지 않도록.
도망갑니다. 사이먼이 이렇게 쫓아오면은 너무 무섭겠죠?
<laughs> 역시 사이먼은 이빨이 엄청 크네요.
맞아요.
아까 저희가 충치 치료도 다 해줬는데 말이죠.
아, 다 고쳤는데 또 감염됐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는, 오케이.
아!
저희가 이겼습니다.
뭐야, 시간이. 아, 요렇게 잡았다.
오, 붙잡았습니다.
사이먼을 잡았다. 이제 그를 치료해야 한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떻게 치료할까? 물이 있는데요?
물, 일단, 물, 양동이.
물 양동이. 아, 먹였어. <laughs> 뭐야. 아, 아까 그건 눈알이었나봐요.
아! 독소가 빠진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사이먼에게서 눈알을 제거했대요.
좋아요.
그럼 이제 치료제를 딱 놔주면 눈이 생겼는데?
주사. 눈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럼 말 걸어볼까요?
대화? 우리 대화하자. 나를 도와줘서 고마워.
그냥 죄책감이 느껴져.
아니야, 사이먼. 블랙이 널 감염시켜 변하게 했고 그 후에 네가 다른 사람들을 문 거야. 하지만 모두 괜찮아질 거야. 아, 이렇게 재빈이 위로를 해주네요.
넘어가고요. 그러면 이제
더플! 더플은 되게 신나 보이는데요?
그죠? 기분 좋아 보입니다.
뭐야, 이게 뭐야? 에?
도망쳐라.
더플한테서 도망치래요.
더플한테 도망쳐라. 아, 미로네, 미로.
아, 왠지 이거 세모난 거 닿으면 안 될 것 같죠?
안 되겠죠.
우와, 진짜 무섭게 쫓아온다.
눈이 엄청 큽니다.
<laughs> 다리가 너무 귀엽네요.
<laughs> 폭탄.
폭탄 있다, 폭탄. 요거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폭탄을 먹입니까?
폭탄아! 폭탄을 더플한테 주면 되겠죠?
더플한테 선물해요. 그죠?
잠깐만, 잠깐만, 어디가?
오, 조심, 조심.
요거 먹어라!
폭탄.
안 돼! 오!
오케이, 붕.
<laughs> 너무 아파 보이는데? <laughs> 뭐야, 이 드래곤 상태로 잡아왔어요.
<laughs> 불쌍해요.
더플을 잡았다. 이제 그를 치료해야 한다. 이게 더플 뿔인가?
좋아요. 뿔 빠진 것 같습니다.
안테나가 있는데요? 짠!
껴주고요.
꼈다.
오케이.
<laughs> 아, 이게 붙었어요, 붙었어요.
주사 한번 놔줘야죠. 그죠? 아, 됐다, 됐다. 아, 더플은 안테나를 회복시켰다.
아, 그 다음에 치료제를 딱 놓으면, 아, 조금해졌어.
꾹. 오! 살 빠졌습니다.
아, 점점 돌아오고 있어요. 요거는 치료되는 게 바로바로 보이네요.
그러네요. 오, 뭐야, 놀랐습니다.
오, 그건 별로야. 대체 무슨 짓.
그만해, 넌 괜찮아.
알겠어.
<laughs> 잠깐만. 말 잘 듣네.
<laughs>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그죠?
그 다음엔 미스터 펀 컴퓨터 해볼게요.
응.
뭐야? 이번에는 힌트를 찾아서 미스터 펀 컴퓨터를 바닥에서 꺼내라는데요?
바닥 찾아봅시다.
엥?
상자에는 없고요.
아, 뭔가 X 표시가 되어 있는데, 아, 이 중에 뭐야, 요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다. 아, 찾은 거 아니에요?
아, 요건 아닌가 봐요. 좀 이상한 컴퓨터 같은데요?
그냥 컴퓨터.
아, 요렇게
X들을 찾아야 되나 봐요.
X 표시를 밟으면은 그 안에 뭐가 있는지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아무것도 없대요, 계속.
뭐야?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요.
저기도 없고. 어디 있어?
여기도 없고.
초록색? 빨간색?
아, 여기 있다.
컴퓨터 발견.
발견!
됐다. 오.
아, 미스터 펀 컴퓨터를 얻었다. 컴퓨터를 복구해야 한다.
복구. 한번 이제 고쳐봅시다.
좋아요.
모자도 있고, 일단 모자?
일단은 모자 씌워주고요.
이것도 원래 복구가 되겠죠?
와이요. 아, 다시 시작하고 있나봐, 컴퓨터.
응? 응, 체크하고요.
켜는 중, 켜는 중.
띠링!
뭐야?
뭐야?
경고. 악성 소프트웨어가 발견되었대요.
어떻게 될까요?
빠른 재부팅하기. 모든 진행 상황 초기화. 일단 다시 켜볼까요?
좋아요?
아, 지금 재부팅을 사용할 수가 없대요. 다른 옵션을 시도해주세요.
어떻게 하죠?
그러면은 아예 초기화를 해보겠습니다.
초기화. 짠.
정말입니까? 모든 콘텐츠가 삭제되고 설정 관리 모드로 대체됩니다. 이 작업은 취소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바이러스를 없애야 되잖아요.
맞아요. 감염됐으니까.
해주세요.
띠리리.
지금 바이러스 치료 중. 제거됐대요.
오, 다행이죠. 이제 대화할 수 있겠죠?
말 걸어볼게요.
네.
아, 귀여워.
눈 땡글 떴고요. 우리 다시 즐겁게 놀 수 있을까? 아니면 바깥 세상은 너무 위험한가? 난 기다릴 수 있어.
슬프게도 아직은 안 돼.
오, 알겠어.
아, 미스터 엄마 컴퓨터는 노는 거 너무 좋은데 아직 놀 수가 없어요.
같이 놀고 싶은데. 맞아요.
그 다음에는 비네리아 같은데 <laughs> 좀 무섭게 생겼어요.
무섭습니다. 무슨 게임일까요?
뭐야, 뭐야? 에?
오, 뭐죠?
시작하자마자 누가 쫓아와요.
피해야 됩니다.
에?
장애물을 피해요.
에? 아, 지금 아까 그 삼각형이랑
바닥이랑 비네리아 줄기 같죠?
막 약간 줄기 같은 것도 잔뜩 있고. 맞아요. 그냥 이렇게 계속 가면, 엄마, 여기 있다.
그러면은, 오, 뭐야?
여기, 왜? 에?
아, 됐다.
<laughs> 아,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잡았습니다.
비네리아를 잡았어요. 그녀를 치료해줘야 한다.
치료봅시다.
일단은 줄기가 너무 많으니까 가위로 잘랐어요.
좀 잘라줄까요? 가위로 쓱쓱. 오케이. 오, 뭐야?
오! 에?
치료 먼저 해야 되나봐.
아, 그럼 치료를 먼저 해주고, 아, 지금 다친 곳을 치료해주고 있습니다.
오, 뭐야? 맞아요.
비네리아를 치료했지만 눈을 붙이려면 줄기를 잘라야 된대요.
아, 그런 얘기군요.
그러면은 가위를 가져와서, 아, 이 줄기를 이렇게 뽑아내서 잘랐습니다.
줄기로 잘라줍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 고친 건가요?
말 걸어볼게요.
네.
아, 이렇게 꽃까지 생겼는데?
오! 그러네요.
날 치료해줘서 고마워. 아마도 영원히 그런 모습으로 있고 싶진 않았거든. 하지만 네가 희망이었어.
하지만 아직 감염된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어. 그들 중에 너보다 심각한 경우도 있지.
그건 문제네.
아직 많이 남았죠. 응?
이번에는 미스터 선의 레이저를 피하래요.
레이저?
지금 눈이 굉장히 무섭거든요?
레이저 어딨나요?
레이저 어디서 나올까?
오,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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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렇게 레이저가 나오는구나.
레이저 3, 2, 1 이런 느낌이죠? 오, 이렇게.
아, 뭐야?
오, 뭐야? 펀치?
엥?
뭐야?
<laughs> 아, 이걸 날려가지고 바로 치료가 된 건가요?
바로 잡았죠?
바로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런, 이제 풀까지 다 타버렸잖아.
오케이. <laughs>
나도 싹을 틔울 나무가 없다고.
조급해하지마. 모두를 치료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
미안해. 이제 일어날게.
아,
<laughs> 엄청 빠르게 치료가 됐어요.
한 방에 치료했었죠.
다음은 미스터 선과 친한 미스터 트리. 지금 <laughs> 되게 놀랐어요.
굉장히 <laughs> 특이합니다. 과연
아, 이번에는
이상한 나뭇잎을 찾아 기계로 옮겨라.
여기 나뭇잎이 막 잔뜩 있는데 이상한 게 하나 있나 봐요. 한번 찾아보자.
좋아요.
이상한 나뭇잎은? 아, 뭔가?
야, 이거 벌써 이상하네.
<laughs> 딱 봐도 이상한 나뭇잎이 있네요.
기계로 옮기래요.
아, 요거 같은, 됐다.
오케이. 됐다. 오, 간단하게 됐죠.
오, 컨텐츠를 찾았다. 클론, 복제를 할 수가 있나 봐요. 복제하기.
됐다.
아, 바로 됐어.
움직이네? 뭐야?
오, 무슨 일이지? 미스터 선 거기 있어.
그래, 미스터 선은 이미 회복됐어.
예. <laughs>
아, 굉장히 서로 챙기네요.
미스터 트리는 썬만 있으면 그냥 좋은가 봐요.
맞아요.
어, 뭐야?
뭐야? 저 바보.
이번에는?
무모하군. 내가 상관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을 뿐이겠지. 근데 그거 알아? 난 이제 끝이야. 이번엔 뭐야?
에? 아, 이거 블랙인가 봐요.
블랙인데
블랙이랑 마지막 보스전까지 할 수가 있나 봐요.
뭐가 막 던집니다.
에? 저게 뭐야? <laughs> 약간 토끼같이 생긴?
오, 아! 와, 쉽지 않네.
엄마야! 아, 이제 거의 다 블랙의 체력을 깎았거든요?
마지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쏘면? 아, 블랙을 물리쳤어요.
결국은요?
근데 뭐야? 아직 안 끝남이라고 써있는데요? <laughs>
아, 이제 업데이트가 될 건가 봐요.
엔딩이 아직 안 나온 것 같죠? 그럼 여기까지 감염된 스프런키 치료하기 팬게임들 해봤어요.
팬게임도 재밌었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